출애굽기 33장 14절 말씀을 다 같이 암송하시면서 예배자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아멘. 찬송가 187장 비둘기같이 온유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비둘기같이 온유한 은혜의 성령 오셔서 거친 맘 어루만지사 위로와 평화 주소서. 진리의 빛을 비추사 주의 길 바로 걸으며 주님을 옆에 모시고 경건히 살게 하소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거룩한 길로 행하며 진리의 예수 붙잡고 길 잃지 않게 하소서. 연약한 나를 도우사 하나님 나라 이르러 주님의 품에 안기는 영원한 안식 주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더서 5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제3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우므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 하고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가니라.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왕이 에스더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소청 나의 요구가 이러하니이다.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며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또 오소서. 내일은 왕의 말씀대로 하리이다 하니라. 그날 하만이 마음이 기뻐 즐거이 나오더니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있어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하는 것을 보고 매우 노하나 참고 집에 돌아와서 사람을 보내어 그의 친구들과 그의 아내 세리스를 청하여 자기의 큰 영광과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왕의 모든 지방관이나 신하들보다 높인 것을 다 말하고 또 하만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가 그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은 자는 나밖에 없었고 내일도 왕과 함께 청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나 유다 사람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은 것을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에 만족하지 아니하도다 하니 그의 아내 세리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50규빗 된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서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아멘. 에스더서 5장에 보면 이제 에스더서 4장에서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했던 고백, 신앙 고백, 죽으면 죽으리다 라고 고백하며 유대인들에게 함께 금식하며 기도해달라고 한 후에 이제 그것으로 그 기도의 힘을 바탕으로 왕 앞에 나서는 행동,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에스더가 왕과 하만을 잔치에 청했다라는 내용의 이 에스더서 5장에 보면 여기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 가지 중요한 교훈을, 영적인 메시지를 전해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도로 준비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했으면 행해야 한다는 겁니다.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다 그러고 3일 동안 금식 기도하고 유대인들이 함께 마음을 모아 중보하며 기도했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에스더가 행동으로 옮길 차례가 아닙니까? 왕이 자기를 부르지 않을 때 가면 또는 왕이 부른 데 가지 않으면 와스디 왕후의 경우처럼 폐위를 당하거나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위험 요소, 그런 리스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에스더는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간구했기 때문에, 또 자기를 위하여 유다인들이 함께 기도하기 때문에 그 기도의 힘을 믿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왕 앞에 나갑니다. 부르지 않는데 나가는 것은 그 당시 페르시아 전통이나 법이나 왕궁의 규례를 볼 때 매우 위험한 겁니다. 만약에 왕이 그에게 금홀, 금규를 내밀지 않으면 그는 죽습니다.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무엇인가를 행동으로 옮기려고 할 때, 무엇인가를 우리가 행하려고 할 때 우리에겐 당연히 위험 부담이 있습니다. 이 위험 부담을 알고 감수하면서 하는 것이 믿음의 행위입니다. 절대로 믿음으로 행한다 그래서 안전하고 아무 문제가 없고 모든 것이 보장되어 있는 경우는 없습니다. 믿음으로 하기 때문에 어쩌면 위험한 것 기회가, 그 위기가 더 좋은 기회가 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일으키는 역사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에스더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가르치고 있는 것, 주님이 에스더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기도했다면, 믿었다면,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했다면 이제 행하라 라는 것입니다. 행동하라. 나이키라는 운동용품, 스포츠용품 파는 이 회사의 구호가 뭡니까? Just do it 이십니다. 지금 하라는 겁니다. 주저하지 말고 맨날 계산만 하지 말고 따지지만 말고 돌다리 무너질까봐 걱정하지 말고 건너라는 겁니다. 맨날 돌다리 무너질까봐 두드리고 있는 사람은 한 발자국도 나갈 수가 없습니다. 신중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면밀하게 검토하고 아주 치밀하게 따져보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다 그거 계산해도 여전히 불가능하고 이거는 정말 위험하기 짝이 없는 것이라 할지라도 기도했다면 믿음으로 나아가면 됩니다.
가데스바네아에서 12정탐꾼 중에 10명은 매우 치밀하게 현실을 파악하고 분석하고 보고했습니다. 그들의 보고가 틀린 게 아닙니다. 그런데 그 내용 중에 결론이 틀렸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내린 결론은 뭡니까? 저들은 장성하고 거인이고 힘도 세고 모든 것이 잘 준비되어 있고 군량도 넉넉하고 우리와 싸움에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강력하다. 맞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이 내린 결론이 뭐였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이 저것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다. 우리가 나가서 취하면 된다. 아무리 상대가 강해도, 아무리 상대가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나아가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나아가는 사람에게 역사가 일어나는 법이지, 맨날 앉아서 계산만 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따지기만 하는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에스더처럼, 유대인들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우리의 어려움을 가지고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금식하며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기도했으면, 믿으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구했으면 이제 행동합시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행할 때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지혜롭게 행동해야 한다는 겁니다. 지혜롭게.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뱀같이 지혜로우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순수하고 순결한 것만으로 능사는 아닙니다. 순수하고 순결해야 하지만, 성결해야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신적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인생살이를 통해 터득한 인간의 지혜도 필요합니다. 지식을 통해, 경험을 통해 습득한 지혜도 필요합니다. 지식이 아닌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은 학벌에 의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경험에 의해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배우고 경험한 것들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신령한 지혜를 발휘하는 데 도움은 될 수 있습니다. 아니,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오면서 보고 듣고 배운 것들도 다 우리에게 유용한 것입니다. 그걸 저버리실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갖고 있는 많은 경험과 지식이 있다 할지라도 여기에 하나님의 지혜가 부어진 바 되지 않으면 우리는 신묘막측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낼 수 없습니다. 오늘 에스더가 이제 왕에게 나아가서 요청을 합니다. 왕후가 왕에게 와서 나타난 것, 부르지도 않는데 갑자기 나타난 건 뭔가 특별한 용무가 있기 때문 아닙니까? 아하수에로가 볼 때, 크세르크세스가 볼 때 에스더가 자기에게 나오는데 이거 분명히 목적이 있어서 온 거니까 묻는 겁니다. 그런데 왕후 에스더가 행동으로 옮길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게 뭡니까? 행동하면 하나님의 도우시는 게 바로 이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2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아하수에로의 마음에, 아하수에로의 눈에 워낙에 좋아하는 왕후지만 그 나타난 30일 만에 나타난, 한 달 만에 나타난 왕후를 보는데 아하수에로 왕 마음에 사랑이 넘쳐나는 겁니다. 너무 사랑스러운 겁니다. 매우 사랑스럽다, 성경 그렇게 표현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사람은 사람 마음을 움직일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에스더가 믿음으로 행동하니까, 기도하고 행동하니까 하나님께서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왕후 에스더가 아리따운 사람이지만 더 아름답게, 더 사랑스럽게 보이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기도하고 행하는 믿음의 능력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왕에게 나타나서 사랑스러운 마음을 하나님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주셔서 에스더를 바라보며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자, 무엇이냐? 소원이 무엇이냐? 요구가 무엇이냐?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예요? 이 왕국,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 이거 무슨 소리입니까? 내가 네 소원 다 들어줄게, 이 말 아니겠습니까? 왕후여, 말씀해 보시오. 내가 왕후의 요구를 다 들어주겠어. 나는 페르시아의 황제가 아니오. 내가 왕이 아니오. 이러고 지금 자기 힘을 과시하며 사랑을 표현한 겁니다. 그런데 그때 에스더가 대뜸 하만이 이렇고 저렇고 우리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그러고 왕의 조서가 어쩌고 이러면, 그러면 왕이 인장반지 빼줬으니까 왕 입장에서 보면 결국 하만을 비판하는 거지만 자기를 비판하는 것밖에 되지 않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에스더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두 번째 메시지가 이겁니다. 믿음을 가지고 행하되 지혜롭게 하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뱀같이 지혜로우라고 하신 말씀이 그런 거 아닙니까? 상황을 보고 형편을 보고, 우리 옛말에도 자리 보고 다리 뻗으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주신 경험과 지식과 이성과 지성과 감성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영성 있는 행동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솔로몬이 왕이 됐을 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한 것도 지혜 아니었습니까? 제가 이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지식을 구하지 않고 지혜를 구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오늘 에스더의 행동을 보면 그는 참 지혜롭습니다. 왜냐하면 비난하고 비판하고 지적하기에 앞서서 먼저 뭐라는 겁니까? 칭찬하고 잔치를 베풀고 기분을 좋게 하고 사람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유쾌하게 만드는 일을 먼저 합니다. 그래서 에스더가 이야기합니다. 자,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왕도 오시고 저 하만 총리도 초대해서 제 잔치에 응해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누군가 우리한테 초대장을 보내고 자기들이 결혼식이건 생일 파티건 좋은 일이 있어서 와주세요. 내가 이 잔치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기분 나쁘고 아니 나를 왜 불러? 이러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부르면 다 좋아합니다. 기뻐합니다. 아니 나를 손님으로 초대해서 잔치를 같이 즐기자는데 이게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그러니까 에스더는 지금 왕에게 왕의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이미 자기를 너무 사랑스럽게 바라보는 왕인데 그 왕을 공격하거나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왜 그렇게 어리석은 짓을 했냐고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잔치를 초대합니다. 그런데 왕만 오는 게 아니라 하만도 오게 하는 겁니다. 하만이 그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하는 겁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겁니다. 너무 기분이 좋아서 어쩔 줄 몰라 하는데 그렇게 잔치를 다 베풀어 놓고 기분 좋게 한 다음에 이제 다시 묻습니다. 왕이, 자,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뇨? 내가 허락하겠다. 그랬더니 이제 내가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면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해 베푸는 잔치에 또 오소서. 지금 기분 좋은 파티하고 있는데 이런 파티를 또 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왕은 뭐 싫다고 할 일이 없는 겁니다. 좋은 거죠. 왕후가 자기를 위해 잔치를 베풀고, 아니 와스디는 오라 그래도 오지 않고 뻗대고 지 멋대로 하고 이래서 기분 나빠갖고 폐위까지 시켰는데 이 왕후 에스더는 부르지도 않는데 와가지고 나를 위해 또 내가 총애하는 하만을 위해 잔치를 베푼다. 이거 얼마나 기쁜 좋은 일입니까? 그래서 오케이, 두 번째 잔치를 또 하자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는 헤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두 번째 배워야 될 건 뭐냐? 바로 지혜입니다. 지혜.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혜를 날마다 구하시고 그 지혜를 발휘하셔야 합니다. 지혜를 선용하셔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역사가 온전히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하만이 이제 마음이 기뻐서 집으로 돌아가다가 대궐 문 앞에 모르드개가 앉아있는데 뭐 절한 건 고사하고 몸도 움직이지 아니하고 쳐다보지도 아니하고 일어나지도 않고 그걸 보고 막 기분이 나빴어요. 기분이 나빠가지고 집에 돌아가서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의 친구들과 아내 세레스를 청하여 자기의 얼마나 큰 영광이 있는지, 자녀가 많은지, 자기가 얼마나 왕에게 사랑을 받는지, 심지어 왕후가 자기를 초대해가지고 잔치를 베푼 이야기까지 막 합니다. 자랑을 하다가 결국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런데 기분이 나쁜 건 저 모르드개가 나를 보고 일어나지도 않고 몸을 움직이지도 않고 절하지도 않고 여전히 저렇게 건방지고 아주 오만한 모습으로 서 있는 게 너무, 그렇게 앉아 있는 게 너무 기분 나쁜 겁니다. 이미 유대인들 다 죽이라고 조서까지 내려놨는데도 불구하고 분을 풀지 못해서 막 씩씩거립니다. 그러니까 그때 세레스, 아내 세레스와 그 하만의 친구들이 뭐라 그럽니까? 50규빗이나 되는 높은 나무. 그 나무는요, 이렇게 등을 뚫어가지고 사람을 꿰매서 매달아놓은 아주 잔인한 방법에 처형하는 그런 그런 나무입니다. 그런 십자가 같은 그런 형태의 정말 페르시아에서 잔혹한 죄인을 죽여서 시범 케이스로 매달 때 쓰는 바로 그 나무, 그거 세우고 내일 왕에게 가서 모르드개 처벌해달라고. 12월 13일까지 기다릴 거 없고 이 모르드개를 처벌해서 그 나무에 매달라. 그리고 잔치를 베풀어라. 이러고 이야기를 하니까 하만이 그 말을 좋게 듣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웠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하만의 이야기를 통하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무엇입니까? 교만하지도 말고 분노하지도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언가 기분 좋은 일이 있고 나를 유쾌하게 하는 일이 있으면 나도 모르게 으쓱하고 우쭐대고 그리고 내가 잘못하면 잘난 척하며 교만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인간은 그런 존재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나한테 좀 거슬리게 하고 기분 나쁘게 하는 걸 보면 화를 내고 그것을 분을 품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런 상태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을 만나다가 성도가 됐건 친구가 됐건 사업 파트너가 됐건 클라이언트가 됐건 누가 됐건 간에 툭하면 화내고 또 만나기만 하면 잘난 척하고 교만하게 구는 사람 보면 여러분, 우리 아무도 그런 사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자가당착에 빠집니다. 스스로 자기가 판 함정에 빠지고 맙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겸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본체시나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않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기까지 복종하신 죄인의 자리에 오셨을 뿐만 아니라 스스로 죄인이 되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도 닦이고 얼마나 겸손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며 그렇게 살라고 요구하셨습니까? 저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존재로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사람이 우리를 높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실수록 우린 더욱 겸손해야 합니다. 우린 더욱 온유해야 합니다. 우리가 별거 아닌 일에 화를 내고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일에 분노를 표출하기 시작하면 우린 그것으로 인해 스스로 함정에 빠지고 스스로 멸망의 길로 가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교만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서 온유가 있지 않습니까? 온유하지 못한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분노하고 화내고 시비 걸고 싸우는 사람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입술에서 그런 악한 것들이 사라지기를 소망합니다. 온전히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온유하게 주님을 따라가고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에스더서 5장은 우리에게 세 가지 중요한 영적 교훈을 분명하게 말씀해 줍니다. 첫 번째는 기도했으면 믿으면 행동하라. 두 번째, 지혜롭게 행하라. 세 번째, 온유하고 겸손하라 입니다. 이 세 가지 말씀, 이 교훈을 가슴에 새기고 매일매일 이것을 실천하면서 날마다 주님을 닮아가고 따라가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습니다. 주님, 저희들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행동하되 온유하고 겸손하게 행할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